mikemall 창고 습격 제품입니다. Shure SLX 무선 마이크입니다. 박스 상태 상당히 안 좋습니다. 상당히 지금 박스가 헐어 있고 안에 내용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에 내용물, 네, 열어주시죠. 네, 수신기, 송신기 뭐 붙어 labeling 되어 있는 거 보니까 한번 테스팅용으로 사용됐던 것 같아요. 맞죠?
네.
SLX 수신기, 그 다음에 두 개 보여주시고, 그 다음에 송신기 한번 belt pack 타입이네요. Belt pack, 네, SLX1 belt pack 타입. 네, 송신기, 네, 뭐가 들어가 있죠?
안테나.
안테나, 로드 안테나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안테나 케이블, BNC 케이블, 네, 별도로 두 개 들어가 있고, 그다음에 핀 마이크가 들어가 있네요. 모델이 뭡니까?
185입니다.
185입니다. 예, WL185 핀 마이크 들어가 있고, 아답터, 그 다음에 Rack 장착용 랙날개, 그 다음에 여기 핀 스펀지죠?
Rack 케이스. 네.
핀 스펀지에 이렇게, 예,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이거 한번 소리가 그래도 나는지 한번 테스트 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네, SLX4, 네, 핀 마이크입니다. SLX D가 아니라 SLX 아날로그 타입입니다. 소리가 나는지 한번 테스트 해 드리겠습니다. 소리 한번 내주시죠. SLX 14.
마이크는 mikemall.
네, 핀 마이크 소리 잘 나옵니다. 185입니다. 스펀지 들어가 있고요. 예, Shure 전통의 SLX 무선 핀 마이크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1대1 맞춤 상담을 원하신다면?